암행어사 별코야! 어두워진 세상에 빛을 밝히는 붉은 코, 막혀있는 모진 길도 거침없이 헤쳐가. 높이 들어 희망의 마패, 내일을 향해 우리가 간다. 암행어사 별코야! 어두운 미래 닥친 억울한 백성들, 이 땅에 주어진 운명의 굴레, 강인한 용기와 진심을 다해서 세상을 구하는 자, 암행어사 별코, 정의를 위해 싸우는 영웅, 그 누가 길을 막아도 헤쳐나가는 우리의 친구 암행어사 별코, 세상의 희망을 찾기 위해 조금만 더 힘을 내봐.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호랑이 굴로 향하는 별코. 아니, 근데 내 마패는 어디 있는 거야?
별코님, 너무 무서워요.
어!
별코님, 녀석이 아직도 저희를 찾는 것 같은데요. 어, 어떡하면 좋죠?
야! 야, 힘들다, 힘들어.
어, 네. 원기 회복에는 역시 해바라기 씨죠. 드세요, 별코님. 특별히 하나 남은 건데 별코님 드릴게요.
아, 아니야, 사양할게.
그래요? 그럼 제가 음, 음.
야, 아휴, 아무래도 난 마패를 찾으러 가야겠어.
마패요? 그 산적 녀석이 어디로 간 줄 알고.
마패를 그냥 손에 쥐고 있진 않을 거야. 그랬다가는 암행어사 사칭으로 몰릴 수도 있으니까.
어.
이 지역에서 제일 큰 호랑이 마을로 가서 마패를 팔려고 할 게 분명해.
오.
얼른 호랑이 마을로 가지 않으면.
으.
야, 좀! 너무 이러지 마라!
그럼 별코님, 저 울퉁이가 도와드릴게요.
뭐? 하지만 왜 쥐마을로 돌아가지 않고?
사나이 울퉁이, 별코님을 끝까지 도와드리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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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배가 너무 고프다. 이러다 마패는커녕 호랑이 마을로 가기도 전에 쓰러져 버릴 것 같다.
저도요, 별코님.
예. 예. 지렁이, 말린 지렁이가 눈앞에 아른거려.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어? 어? 저, 저, 저기 시, 식당, 식당이다!
저희 가게에 어서 오십시오.
어? 아, 지렁이 주세요!
해바라기 씨 주세요.
아, 저, 저, 저희 때문에 화가 나셨군요.
우리가 화낸 걸 배상하면 봐주지.
야.
역시 공짜밥이 제일 맛있구만. <laughs> 두더지 양반 잘 먹을게.
오늘 생활비는 다 썼네.
배고픈 백성들을 위해 없는 돈도 내놓는 역시 암맹.
쓰고 싶어서 쓴 돈이 아니잖아.
이 지역분은 아닌 듯 보이시는데 여기까지 무슨 일로 오셨나요?
예. 아, 혹시 이 마을에서 수상한 녀석 못 보셨나요?
수상한 녀석이요?
네, 이상하게 덩치가 크다거나 이상하게 여기저기 기웃거린다거나.
어, 글쎄요. 아, 그러고 보니 뚱뚱하고 삐뚤빼뚤한 이상한 무늬의 호랑이가 요즘 시장을 어슬렁거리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래, 그 녀석이에요. 울퉁아, 얼른 가자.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왜 난 옆에 있는 너를 친구라 부르지 않지? 왜 추억 속 누군가만 친구라 생각하는지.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함께 지낸 너인데 오랫동안 함께 울고 웃던 너인데 이젠 내가 다가갈게. 우리 서로 외면.